한낮의 기온이 36도를 오르내리는 뜨거운 여름, 백운도회 운영위원들의 발길이 바쁩니다.
괜찮아, 울지 마. 괜찮아? 하나, 둘, 셋.
수련법회는 1년 중 여름방학을 이용하여 청소년들의 심신을 단련하고 대도덕 성사 건곤부모님의 신법을 전수받는 법회로 운영위원들은 20세 이상의 백운도회 운영진에서 후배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저기 뒤에 여기도 사수진이 위태위태합니다. 한 팀 그리고 발화 한 팀이 이렇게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 중에서
수련법회는 백운도회 중요 행사 중의 하나로 젊은 청년들의 관심이 집중되어집니다.
대도백년탑에서 일본 그 앞길로 해서 그 백운대 앞에 연화대
백운도회 회원뿐만 아니라 금강대도 전 도인의 관심이 모아지기 때문에 백운도회 회원들은 법회에 더욱 열심히 임합니다.
나눠서 가야 되기 때문에 교화 경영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경험해본 사람들한테 부탁을 해야 돼. 남자가 이런 목소리 가지고 성독사 읽으면은 분위기 안 나.
제가 어쨌든 앞에서 이렇게 조이 끝에서 할 거니까 이렇게 따라해 주세요. 이거 유튜브.
수련법회의 꽃은 백운인의 밤으로 갖가지 생각을 모아 공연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 도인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도 하고 의성심을 고취하기도 합니다.
5명!
훈천 5만 년의 서문을 열으셨습니다.
한여름밤의 축제에는 많은 선배들의 격려와 칭찬으로 때론 말로 형언할 수 없는 뭉클함이 가슴 깊은 곳에서 감동의 꽃이 되어 떨어지기도 합니다. 1970년대 말 대중법사님과 젊은 도우들은 백운대의 작은 방에 모여 의성심 강한 젊은 청년 조직을 만들어 5만 년 대운의 종교로 거듭나면서 도덕적 개화 세상이라는 큰 뜻을 받들고자 전국에 흩어져 있는 젊은 청년들을 모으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듬해 1979년 4월 27일 55명으로 발기하고 공식적인 출범을 했습니다. 밤새워 철필로 인쇄용지에 쓰고 등사기로 인쇄하면 어느새 아침이 되어 한쪽 구석에서 벽을 기대 쪽잠을 자면서 회보를 만들어 젊은 생각을 표현하고 참여를 이끌었습니다. 1980년에는 더 많은 회원들이 들어오는데 대한민국은 혼돈의 시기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죽음과 12.12 군사 쿠데타, 광주 민주항쟁으로 이어지는 시국 속에서 학교는 휴교령에 의하여 문을 닫고 시위에 참여하는 학생들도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은 도덕의 결여라고 생각하고 한 줄기 빛으로 도덕적 개화 세상만이 이 시기를 극복하는 돌파구였을지 모릅니다. 나라의 어지러움 속에서 여름에 효제성신의 봉심단이 서울에서 내려오는데 수련법회의 효시가 되어 지금까지 젊은 도우들의 전통과 문화로 발전하여 왔습니다.
분명히 저희들이 이런 생각을 저희 젊은이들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 그 점을 선배님께서는 분명히 알아주시기를 바라고요.
1990년에는 백운도우의 활동으로 10년을 성장해온 젊은 청년들은 성경도우회가 발족하자 작년의 모습으로 성경도우회에 가입하게 됩니다. 성경도우회는 제부회원 성업추진위원회로 이어지던 작년 조직을 성경도우회로 이름을 바꾸고 태극적 개화시대를 열어주신 대종법사님, 대종덕사님의 존의를 받들고 금강대도의 중심으로 도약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첫 해에는 연화도인들만 모여서 하고 이듬해엔 금강연화성경도우회로 거듭 태어났습니다. 성경도우회는 총본원의 부족한 재정을 마련하고자 노력을 하였으며 총본원의 일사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비영리적인 활동을 전국 분회를 통하여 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2010년 3월 21일 태극적 개화시대를 선포하신 제4세대 스승이신 대종법사님과 대종덕사님께서 용화교주로 치의하시면서 백운도회와 성경도회는 청장년 조직을 더욱 굳건히 다지고 있습니다. 현재 성경도회는 남천포덕 100주년을 맞이하여 총본원을 중심으로 남천포덕의 의미를 가슴 깊이 새긴 성지순례,
심성신 삼합으로
금강대도의 교리를 전파하는 종리학회,
불가의 명심견성,
대동세계를 실현하고자 하셨던 덕성사부님의 뜻을 받들어서 포교의 방편으로 열고 있는 연꽃음악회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곡방에 잔자리요.
기대하는 마음과 종리학 연구서적 발간에도 끊임없이 힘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성경도회와 백운도회는 제주도의 제5세대를 위한 수련원, 대도의 역사를 길이 보존할 역사박물관, 도덕개화에 앞장서서 인재를 양성할 삼종대학 건립, 신앙하다 선화하시는 도인들을 위한 선화 선불영산 공동묘역 사업, 한방을 통한 포교사업으로 병원을 설립하고 수명 연장으로 인한 고령화 사회에 대비한 실버타운과 아울러 대도덕 성사 공곤 부모님을 신혼해드릴 종리학회의 활동에 적극 참여할 계획입니다. 사진 속에 서 있는 당신들의 흔적들이 지워질까봐 다시 낡은 앨범을 열어보았습니다. 뜨거운 여름날의 열정과 의성. 우리는 숨쉬고 있었고 살아있었습니다. 흐르는 눈물은 아쉬움보다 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